안녕하세요. 팩트만을 추구하는 잔잔한 경제티비의 잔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이천이십일 년 토요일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 NG 천연가스 선물시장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옵션에서 재생 속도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워드는 NG, 천연가스, 매매, 투자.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이 키워드로 찾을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을. 예, 천연가스 NG 오 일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굉장히 하락을 심하게 했고요. 오 불 육십에서 사 불 팔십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뭐 제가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 수요일 날 그리고 화요일 날 좀 조정이 심했죠. 예, 그리고 한 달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어, 사 불 팔십에서 육 불 삼십 대까지 이렇게 굉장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상황이고요. 굉장히 폭이 큽니다. 물론, 어, 러시아 문제와 그리고 유럽 그리고 중국, 인디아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굉장히 시장이 굉장히 변동, 변동성이 큰 장이었죠. 예, 그러면 재고 예상치와 실제 발표치를 보겠습니다. 현재 그 이번 주 목요일 날이 콜럼버스 데이였기 때문에, 어, 쉬었고, 저도 쉬었고, 그리고 이아이에이도 어, 하루 전에 수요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자료가 다 웹사이트에 올라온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어, 칠 billion, 칠십억 큐빅 피트가 증가를 했고요. 어, 동부 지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어, 지난번에 비해서 무려 거의 엄청나게 줄었죠. 두 자릿수 증가를 했는데, 근데 이게 예상치와의 부합을 하는 수치입니다. 물론 육십이 오르든 오십이 오르든 뭐 그거는 작년 대비 그리고 평년 대비를 보기 때문에 현재는, 어, 수요가 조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폭이나마 상승을 했고요. 현재 보시면 이천이십 년 대비로 보면은 칠 점 팔사 퍼센트 부족하고 약 삼백, 삼천팔십억 큐빅 피트, 그리고 오 년 대비로 봤을 때는 천백구십억 억 큐빅 피트가 부족합니다. 거의 뭐 따라잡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치는 이천이십 년이 포함이 되었고 이천이십 년은 굉장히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어, 그전 연도로 오 년으로 보면 오히려 상승폭이 증가한 거죠. 오 년 이상으로. 그리고 현재 여기 보시면 영상을 계속 보셨으면은 지금 삼, 사 주 연속 지금 계속, 어, 십억 큐빅 피트씩, 어, 백억 큐빅 피트씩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북동부 지역은, 그리고 중서부 지역은. 그리고 주목하셔야 될 게 지금 사우스 센트럴 지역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일 년 전은 이십억 큐빅 피트가 하락을 했지만 이번에도 일 년 전과 비교했을 땐 증가를 했다. 현재 남부, 남중부가 크게 하락을 했고요. 예, 그럼 미국 천연가스 저장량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십일월 중순, 초순 이렇게 왔기 때문에 이제 수요가 조금씩 증가를 했죠. 근데 지난주에 비교했을 때 육, 육백삼십억에서 칠십억으로 확 준 건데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재고 증가 상황은 예상치 이하 뭐 범위에 들었지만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현재 날씨는 보통 날씨입니다. 물론 추워졌긴 하지만 평년과 비교했을 때는 따뜻한, 그리고 특별하게 뭐 추위가 있거나 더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현재 보통 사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 지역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어, 지금 뭐 삼십 도 밑으로 제가 사는 곳은 아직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좀 불기 때문에 약간 조금 산산하긴 한데 춥진 않고요. 그리고 현재 중부, 북동부, 남동부 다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그리고 천연가스는 재고는 충분히 있다. 현재 구월에서 십일월 온화한 날씨로 저장량이 급증했기 때문에 여기 표를 보시면 굉장히 급증을 했죠. 그런 상황에서 그리고 이제 이제는 이제 이거는 여태까지 상황이 벌어진 거고, 앞으로 일어날 일은 이제 라니아 활동으로 인해서 겨울이 추울 것 같은 예상도 있지만 현재는 온화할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물론 가봐야 알겠지만, 그리고 라니아가 꼭 온다고 해서 추운 건 아니고, 그리고 라니아가 얼마나 강하냐, 또 관건이죠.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그 물류 문제, 그리고 고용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로 투자 문제 그런 걸 확인을 하셔야 되죠. 예, 그럼 가스 저장량 변화와 기상 예보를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시월이고 이게 십일월입니다. 아직 뭐 이 정도밖에 오진 않았죠. 십삼 일이니까 이 정도밖에 안 왔는데 앞으로 이제 예상치가 이럴 거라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 평, 작년과 평년을 비교하기 때문에 뭐 이만큼 빠져도 어, 절대적으로 봤을 때는 뭐 절대적 상대적으로 봐서도 마이너스긴 하지만 평년 대비로 하면은 뭐 이 정도는 빠지는 거는 당연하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이런 순으로 계속 빠지고 있다. 십일월이 시월보다 훨씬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평균 대비를 보시면 좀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토요일날 영상 저녁에 영상을 만들고 있고, 요거는 이제 일요일 십사 일이죠. 이건 아침 일곱 시 동부 기준 시간입니다. 동부. 동부 잘 이해 못 하시면은 뉴욕, 뭐 디씨, 뭐 보스턴, 어떤, 어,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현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삼십에서 사십 도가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이 지역은 뭐 사람들이 거의 살지 않기 때문에 뭐 중요하지 않지만 이 지역이 굉장히 사람이 많이 살죠. 이 지역도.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지금 현재 보시면 주말은 추워요. 그리고 수요일, 목요일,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은 또 오십에서 육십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얼마나 춥냐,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가냐에 따라서 천연가스 재고량에 약간 다음 주에 발표된 좀 영향을 미치겠죠. 다다음 주랑. 예, 그러면 엘브리지 라인 파이브죠. 현재 여기 보시면 이거는 미국 국내 상황입니다. 현재 이 회사는 캐나다 캘거리에 본사를, 본사가 위치하고 있는 회사고, 저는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엘브리지 회사는 어, 미국의 어, 킨더 모건과 같은 회사인데 어, 현재 이슈가 되는 거는 이 파이프라인이 넘버 파이브인데 여기 캐나다 수피리어에서, 그러니까 위스콘신이죠. 여긴 캐나다고, 캐나다 수피리어에서 계속 이렇게 가서 사니아 뭐 뭐 이 지역, 미시간 지역을 이게 원유와 정제 제품을 공급합니다. 약 오십삼, 아, 그 오십, 자, 제가 지금 half million 배럴을 지금 오십사만 배럴 정도 어, 공급을 하고요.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여기 미시간 주지사가 윗머인데, 미스 윗머예요. 아줌마인데 민주당 소속인데 이 라인 파이브를 송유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오월까지 스탑. 근데 엘브리지는 계속 송유를 하고 있어요. 무시를 하고. 그래서 지금 법정에서 지금 어, 서로 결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천구백칠십칠 년 협정이 맺었던 게 요 근래에 만료가 돼서 다시 협정을 필요로 하는 상황인데, 현재 화이트하우스 아, 조 바이든이 잘 하지를 못하고 있죠. 저는 어, 재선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어, 지난 유월부터 칠월 사이에 들었어요. 제가 원유 그 영상을 한 개 마지막 넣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그 당시에 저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뭐 아프가니스탄에서도 그리고 현재 원유 가격을 지금 제대로 잘 잡지를 못하고 있죠. 국내 생산 회사에서 이제 더 생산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원유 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요. 문제 뭐냐면 여기에서 누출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원유가 이 호수에 퍼진 거예요. 방출이. 그래가지고 지금 그걸 빌미로 여기서 주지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왜 천연가스인데 왜 원유를 다루냐? 왜냐하면 지금 어, 가스에서 오일로 이제 스위치하는 상황도 있고, 또 어, 중서부도 쓰긴 하지만 어, 주로 북동부가 히팅 오일을 많이 씁니다. 히팅 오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우선 지켜봐야겠지만 현재로서는 계속 엘브리지라는 회사가 계속 원유와 정제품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럼 천연가스 가격 변화 요소를 보겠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저번 주를 보셨듯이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천연가스 가격이 시간에 이제 보시면 현재 어, 하락 요소가 이제 상승 요소보다 좀 더 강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스프롬에서 대이유 천연가스 수출을 또 증가하겠다. 수요일 날 발표를 했죠. 그리고 또 수출이 이제 또 실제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공업만 한 게 아니라, 근데 이제 부분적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국내 생산량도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미국 날씨는 겨울이긴, 겨울이 다가오긴 하지만 지금 그래도 평년보다는 따뜻해서 또 이제 가격이 또 하락한 요소로 잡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엘엔지 수출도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의존도가 지금 커지는 거죠. 이유 입장에서 보면. 그리고 재고 증가세가 예상됩니다. 요거 말씀을 드린 거는 미국 국내 지금 십일월 중순, 어, 하순이, 어, 생각보다 따뜻할 거라기 때문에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에 또 천연가스가 하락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십일월 말까지는 따뜻할 거라는 게 지금 대체적인 분위기입니다. 현재 상승 요소를 보면 이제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벨라루스, 그 다음에 폴란드 국경 지역에 지금, 어, 군인들까지 지금 국경에서 지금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그 불법 이민, 어, 중동, 뭐 시리아, 이라크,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까지 여러 그 난민들이 지금 벨라루스를 통과해서 폴란드로 국경을 넘어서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유에서는 벨라루스를 델, 어, 벨라루스를 경제 제재를 해가지고 이 불법 이민을 막으려고 하는 거죠. 이제 이유도 먹고 살기 힘든데 난민까지 받고, 그 다음에 어, 이슬람 또 세력이 또 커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천연가스 공급이 또 차질이 되죠. 이로 인해서 벨라루스가 어, 니네들이 경제 제재를 하면 뭐 자기도 송유관을 끊어버리겠다. 그리고 현재 미국 라인파의 분쟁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백악관에서 대통령이 나서야 되는 그런 상황밖에 없습니다. Federal government가 주정부끼리 싸우는, 주정부랑 회사랑 싸우는 게 아니라 연방 정부랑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결판을 내겠죠. 그 사이에 이제 어, 수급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가격이 상승할 거고, 그리고 현재 LNG 수출이 증가되기 때문에 가격이 또 상승한다. 그리고 겨울 날씨가 추울 거다. 또 베팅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가봐야 합니다. 날씨는 예측 불허죠. 예, 그러면 러시아 대 독일 가스 수출이 차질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어 제가 이제 차트를 찾았는데 좀 이걸 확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현재 여기 보시면 하락을 살짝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했죠. 어, 이게 어, 러시아가 수출을 한다. 그리고 어, 가스를 보냈어요. 물론 유럽에서 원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시작을 하고 있고, 그 와중에 어, 벨라루스 사건이 터집니다. 그래서 또 다시 상승을 하죠. 현재 굉장히 가격이 상승을 많이 했다가 현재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예, 그럼 벨라루스 대 유럽연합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벨라루스 뒤에는 러시아가 있다고 보셔도 되고요. 뭐 그거는 본인의 어, 그 판단으로 하시고, 현재 러시아 지역에서 이제 벨라루스로 이렇게 파이프라인이 통과합니다. 그럼 여기 우크라이나고 여긴 폴란드인데, 현재 이 지역에서 난민 문제로 불법 이민을 하기 때문에 두 나라 군대가 주둔을 하고 있고요. 수요일날 천연가스를 수출을 증가하는 발언 뒤에 목요일날은 벨라루스 대통령이 이유가 경제 제재를 하겠다 하기 해서 우리도 경제 제재를 하면 송유관을 끊어버리겠다, 공급을 안 하겠다, 송유를. 그러면 러시아가 보내야 될 가스가 못 가는 거죠. 근데 뭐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 노드 스트림 원, 투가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은 어, 운영 중이고, 이거는 운영이 내년 이천이십이 년 빨라야 일월, 이월, 뭐 한 삼월 정도 되겠죠. 그렇게 우리는 시간을 다 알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인데 이제 독일한테는, 독일과 이제 그 기밖에 이유 국가들한테는 러시아는 어 봐라, 뭐 이게 우리가 뭐 벨로라스랑 친하긴 하지만 뭐 이거는 폴란드랑 벨로라스 사이고 우리가 뭐 제삼국에 뭐 불법 이민을 알선하지 않았다. 어? 비행기 패키지로 어? 한 삼천 불에서 한 사천 불 주면 그 중동 그 나라에서 어 벨로라스까지 비행기표, 비자, 그리고 뭐 버스비, 기타 뭐 이렇게 숙박도 다 들어가겠죠. 패키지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내려가지고 버스 타고 이쪽으로 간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내준대요. 근데 이제 폴란드 군인들이 여기를 막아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국경 사이에 난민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군대가 배치되고 있고 뭐 국경 뭐 수비되겠죠. 이렇게 있으면서 이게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 되는 그 남자 여자 애들까지 명인데 이게 쉽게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노드 스트림 투 이거 하자. 어차피 하기로 했는데 뭐 좀 땡기자. 어? 뭐 fast track 하자. 그러면 천연가스 원하는 데 줄게. 뭐 좀 과장을 섞었지만 뭐 푸틴 뭐 입장에서는 뭐 송유 중지는 계약 위반이라고 이제 벨라루스 대통령한테 이제 그렇게 말을 했죠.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틀린 말은 아닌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 모라토리엄을 선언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뭐 그러면 이제 결국은 뭐 이제 이유만 정치적으로 이제 압박을 받는 거죠. 이유가 정치적으로 벨라루스를 압박을 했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오히려 역공격을 당할 수 있는. 그리고 미국의 엘엔지는 어, 유럽보다는 이제 아시아로 가고 양이 제한이 돼 있죠. 제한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한테 계속 의지할 수밖에 없다. 예, 그러면 이제 결론입니다. 이제 이번 영상은 뭐 좀, 어, 짧게 했어요. 뭐 그다지 많은 그 이야기는 없고 가격 변동도 러시아로 인해서 가스프롬으로 인해서 가격이 up and down 뭐 그걸 잘 이용하셨으면은 이제 굉장히 어, 이익을 많이 보실 수도 있는데 이제 변동성이 또 증가를 했습니다. 이제 어, 벨라루스라는 변동성과 그 다음에 또 몇 가지 변동성이 지금 계속 그 디벨롭이 되고 있어요. 그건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커지면 제가 또 영상에 넣겠습니다. 늘 신중한 자세로 매매를 하시고요. 현재는 뭐 상승보다는 하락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죠. 이렇게 올랐다 다시 뭐 지금 사 불 팔십도 지금 어 지금 치고 있는데 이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육 불 십에서 사 불 팔십인데 결국은 사십사 불 팔십으로 내려왔어요. 올라가지 못하고. 제가 변곡점이라고 말씀했죠. 이게 언제 훅 이렇게 그 다음에 훅 이렇게 갈지 모르니까 신중한 자세로 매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제 반등 기대감이 감소를 했죠. 현재 추워지고 있지만 평균적으로 그다지 춥지 않기 때문에 재고는 감, 그러니까 재고는 이제 늘어나고 있지만 재고가 증가하는 속도가 둔화된 건 사실인데 이제 재고는 어차피 감소돼야 하는 상황이 계속 돼가고 있죠. 왜냐면 겨울이 오니까 인젝션 시즌도 숄더 시즌도 끝났고 이제부터는 십일월 중순부터 거의 뭐 Thanksgiving 그 추수감사절 절 이제 쯤에 이제 withdraw 이제 방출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저장량보다 쓰는 게 더 많은 거. 그리고 이제 현재 유럽 관련 소식과 국내 수요를 동시에 이제 좀 보셔야 됩니다. 어, 좀 상황에 따라 국내, 미국 국내, 상황에 따라 유럽 국내, 유럽 소식이었는데 현재는 날씨와 유럽, 왜냐면 티티에프와 어, 에이치에이치 헨리 그 index가 지금 가격이 지금 계속 타이트해, 그러니까 연관이 됐기 때문에 그렇고요. 현재는 뭐 평균 온도 높을 거고 이제 십일월까지 약세 전망인데 이게 십이월 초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중국에 지금 눈이 왔고 지금 겨울이 지금 빨리 왔다는 그런 그 제가 영상을 본 것 같은데 지금 미국은 약간 조금 그러지 않습니다. 미국은. 그리고 중서부 눈이 지금 내렸고요. 그리고 동부 지역으로 지금 편서풍을 타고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눈이 올지는 뭐 가봐야 알겠지만 현재 그 대도시보다는 어 대도시 근처에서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량이 증가세고 하지만 제한적이다. 엘엔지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장량도 오 년 평균 도달했고, 그리고 생산도 domestic 생산이 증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뭐 드릴을 할 거라는 그런 발표는 그다지 없고요. 크게. 그리고 드릴을 하더라 해도 이제 페르미안 지역과 지역이 제일 중요하죠. 거기서 얼마나 생산을 하느냐. 그리고 현재 모멘텀이 어 이제 에너지 파워 전력난으로 인해서 지금 에너지 원자재가 굉장히 상승을 했는데, 중국에서, 이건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중국에서 석탄 가격 어, 잡는다고 해서 지금 석탄 가격이 굉장히 떨어졌잖아요. 이게 지금 천연가스 어, 시월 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비슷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제 마진콜을 당한 사람들이, 어, 회사들이 지금 뉴스에 이제 하나 둘씩 나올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근데 지금 그걸 어떻게 또 해야 될지. 그리고 일기예보의 중요성 굉장히 중요하죠. 날씨가 얼마나 춥냐. 현재는 현물 가격은 이제 지금 선물 가격은 어 지금 뭐 사 불 팔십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어 십이월 그 선물 가격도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어 이번 주 뭐 이렇게 봤을 때 현물 가격은 상승을 했어요. 날씨가 춥고 주말에 또 이제 난방을 돌려야 되니까 중서부와 동부 지역에서 수요가 확인이 됐고, 남서부는 지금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지금 어 크게 하락을 했죠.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봐야겠죠, 발표를. 그리고 올 여름 날씨 전망과 타 난방 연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천연가스에서 이제 오일로 스위치를 할 수 있죠. 지금 북동부 지역 같은 경우는 히팅 오일을 굉장히 많이 써요. 상당하게. 그게 얼마나 이제 차지할지도 모르고 또 시, 시간이 걸리죠. 렉 타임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지정학적인 문제로 작은 변수에도 가격은 변동할 겁니다. 지금 터진 게 지금 폴란드와 벨라루스 지금 파이프라인이 어떻게 보면 대리전이라도 볼 수 있지만 벨라루스 대통령도 굉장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푸틴하고 친하기는 하지만 그것도 자기 이득과 그 일치가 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그 이익을 취할 겁니다. 파이프라인으로 인해서 푸틴을 약간 조금 편하게 해줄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렇지만 벨라루스 대통령도 푸틴과 대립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포지션이 있었는데, 어, 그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포지션을 어, 주식도 기타 다 지금 줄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지금 다 그 profit을 taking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번 주 월요일과 화요일 날에 이제 화요일 날에 이제 다 포지션을 닫으려고 했는데 주식 같은 경우는 그러지 못해서 수요일 날 굉장히 가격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약간 조금 현재 포지션을 갖고 있는 상황인데 그동안 이득을 봤던 거를 거의 날렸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저도 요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어 물타기를 하고 있고, 어 지금 다음 주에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되면 이제 profit을 taking하고 이제 포지션을 접고 새롭게 포지션을 진입할 생각입니다. 어, 뭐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죠. 하지만 뭐 지금 굉장히 힘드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용기를 잃지 마시고 잘 매매 복구하시고 피해 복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예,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이나 어, 월요일 정도의 원유 영상을 꼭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